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조반입니다. 여러분은 가장 짜증나는 컨텐츠가 무엇인가요? 저는 대전입니다. 어느 게임이든 PVP 대전은 진입장벽이 높은 편이죠. 그래서 웬만하면 대전은 서브 컨텐츠에 속하는데 그체는 그에 비해 최종 컨텐츠에 가깝죠. 그리고 길드전을 통해서 SS 소환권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길드전은 반필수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대전을 잘할 수 있을까요? 우선 밴 픽만 잘해도 절반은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것은 바로 밴 픽에 대한 내용입니다. 보통 플래티넘 1 정도 되시는 분들은 밴 픽에 대한 기본은 알고 계시니 이 영상은 플레 2 이하 유저분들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플레 2 계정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이 금요일인데 지금 대전을 8판밖에 안 채워놓은 완전 현지인 계정이죠. 자, 우선 크게 나누면 저투력 상대와 고투력 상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편의상 제 기준으로 저투력은 70만 언저리 이하 방어대 유저를 기준으로 하고 70만 이상 유저는 고투력 유저라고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카나반의 전사에게 패배란 없다!
성스러운 힘으로 지켜줄게요.
이것이 정녕 내가 존재해야 할 이유란 말인가?
80만 이상인 고투력 유저입니다. 그러면 제 공격대보다 전투력이 훨씬 높으니 뚫기가 어려울까요? 저는 정말 쉬운 방어대라고 봅니다. 왜냐? 라임이 밖으로 나와 있고 제로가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히든에서 어떤 탱커가 나오든 딜러 둘이 굉장히 몸이 약한 편이기 때문에 초반에 공격대가 공격권을 잡으면 순식간에 녹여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히든을 예상해볼까요? 라임은 밖에 있었고 엘리시스도 지금 밖에 있으니 로난, 이오, 린 셋 중에 둘일 확률이 높겠네요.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니요, 뚱인데요?
이렇게 나왔다고 당황하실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예상하지 않은 영웅이 나오면 훨씬 더 쉽습니다. 제가 딜을 받았으면 훨씬 불리한 입장이었겠지만 상대 딜러가 몸이 약했고 제가 먼저 상대 딜러를 잡음으로써 분명히 저보다 전투력이 훨씬 높았지만 19초 만에 게임이 끝났습니다. 다음 상대를 한번 볼게요. 후보 중 셋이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히든 안에 있는 영웅은 일반적으로 이오와 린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겠죠. 추가적으로 제로, 넬리아, 카나반 등이 히든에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예상할 수 있고 최악의 경우는 이오와 린이겠죠. 그렇게 생각하고 선발대를 봅시다. 이오, 린, 엘리시스, 리르. 이오와 린과 리르가 몸이 약합니다. 그러면 시작하자마자 스킬을 쏟아부었을 때 잡을 수 있는 영웅이 3명이란 뜻이죠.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초반에 승리를 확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한번 볼까요?
아니요, 전 뚱이에요.
예상했던 린 2호는 아니지만 그래도 2호와 리르가 물몸이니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이번엔 70만 이하인 저투력 유저입니다. 왜 70만 이하는 말씀을 한번 더 드렸느냐? 바로 방어대 낚시 때문입니다. 70만 이하 방어대에는 전투력이 낮은 영웅이 필연적으로 한 명 이상 있습니다. 저희가 주의해야 할 것은 그 전투력 낮은 영웅이 누구냐를 찾는 거죠. 먼저 히든을 예상해 봅시다. 엘리시스가 밖에 나와 있고 펫이 뮤즈와 루리입니다. 이 말인 즉슨 히든에 2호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해보면 에델은 왜 있을까요? 2호 chaser 효과에 에델 공격속도 100% 증가가 있기 때문에 2호와 시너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감안하면 에델을 밴해주는 것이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남은 영웅 중에서 에이미와 그랑디엘이 함께 있습니다. 에이미를 왜 방어대에 넣어놨을까요? 저는 에이미를 키웠을 거라 예상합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랑디엘의 육성이 안 돼 있을 것이고, 그렇게 생각하면 한돌 아바타도 아니고 다른 영웅들처럼 폭신폭신 아바타도 아닌 이유가 어느 정도 납득이 갑니다. 전투력과 비교해서 보면 아마 함정 영웅은 그랑디엘이 아닐까 싶네요. 제로는 사용하려면 최소한 3초월을 해줘야 하니 현재 조합에선 제로 3초월이 되어 있을 것으로 예상이 갑니다. 그러므로 상대 생존에 도움이 많이 되는 제로를 밴하겠습니다. 예상은 살짝 틀렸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밴이었습니다. 에이미와 그랑디엘의 전투력이 높지 않았고 제로가 3초월이 돼 있었으니까요. 낮은 덱의 포인트는 왜 전투력이 낮냐입니다. 그야 당연히 모든 영웅이 육성된 게 아니니까 아직 전투력이 낮겠죠. 바로 그겁니다. 어떤 영웅을 키웠느냐, 나는 어떤 영웅을 키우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그체를 처음 시작하시면 딜러를 키우라고 조언을 받으셨을 겁니다. 그러면 힐러와 탱커는 뭐라고 하죠? 그냥 남을 때, 어쩌다가 재료가 모였을 때 키웁니다. 그리고 대전을 처음 해봤을 때 히든에 어떤 영웅을 넣고 싶으셨나요?
자기가 가장 열심히 키운 영웅을 넣습니다. 어떤 영웅을 열심히 키우나요? 딜러를 열심히 키우죠. 그리고 애정캐로 탱커를 키우셨다고 하더라도 초반엔 딜러에 투자를 해야 하기 때문에 탱커의 성장이 낮고, 혹시 탱커에 몰빵을 했다면 딜러의 성장이 낮기 때문에 딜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최소한 어느 정도까지 육성되어 있는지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아바타입니다. 다른 영웅들은 전부 육성인데 한계 돌파인 영웅이 있다? 아니면 유료 아바타를 입고 있다? 그러면 최소한 꽝은 안 나옵니다. 이런 아바타의 유무로 어느 정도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100% 맞는 건 아니지만요. 예를 들어 이렇게 한돌 둘을 제외하면 전투력이 그렇게 높지 않겠죠. 그리고 밴할 때의 주의점. 웬만해서 후발대는 밴을 하지 말라는 점입니다. 후발대라고 하면 보통 7번, 8번, 넓게 봐주면 6번까지를 후발대라고 합니다. 아니, 제가 무서워하는 영웅이 뒤에 배치되어 있는데 그러면 이걸 밴을 해야 하지 않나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7번, 8번 자리에 있는 영웅이 나왔다는 건 이미 여러분이 대전을 이겼다는 걸 의미합니다. 최소한 별 하나를 땄다는 뜻이죠. 선발대가 많이 당한 상황에서 7번, 8번 자리 영웅이 전세를 뒤집을 가능성이 많지 않으며 낮은 전투력에서는 오히려 쓸모없는 영웅을 자리 채우기용으로 아무 영웅이나 넣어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밴 픽에 있어서는 내가 무슨 영웅을 무서워하느냐 보다 이 사람이 어떤 영웅을 키웠을까라는 관점에서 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 물론 예상이 빗나갈 확률도 있고 예상이 맞았다고 내가 무조건 이길 수 있을 거란 확신도 없습니다. 필연적으로 그런 경우가 생기니까 자신이 어떤 영웅에게 약한지를 잘 알아두고 친구창에서 친선대전을 많이 해보면서 대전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감을 익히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전투력이 높다고 모험에서 쓰던 덱을 전부 대전으로 가져오시면 안됩니다. 대전에 좋은 영웅들은 따로 있는데 대부분 초보들에게는 모험에 좋은 영웅을 추천하기 때문에 대전과 맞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많이 보이는 경우가 공격대에 에이미를 들고 가는 사람, 리르를 들고 가는 사람, 레이를 들고 가는 사람, 진을 들고 가는 사람 정도가 있겠네요. 저는 이 영웅들로도 잘 이기는데요. 하지만 상위권에서 사용하지 않는 데는 이유가 있고 분명히 한계점이 있습니다. 다른 상위권에서는 리르나 레이 공덱도 한 번씩 나온다던데요. 어디까지나 세팅이 모두 끝난 사람들 이야기지 애매한 chaser의 리르와 레이는 오히려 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대전용 영웅이 없으면 대전은 하지도 못하는 건가요? 네, 거의 맞는 말입니다. 차원계수에서는 차원계수용 영웅을 요구하고 레이드에서는 그 레이드에 맞는 영웅을 요구하고 모험에서는 모험에 맞는 영웅을 요구하고 대전에서는 대전에 맞는 영웅을 따로 요구합니다. 그렇기에 렐리아와 이호가 올라운더로서 고평가를 받고 있죠. 밴픽을 잘 안다는 건 상대 영웅을 잘 안다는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 자기 스타일을 얼마나 자신이 잘 알고 있느냐에 달렸기 때문에 대전을 여러 번 해보시면서 내가 어떤 부분에 약하고 이 부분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등을 습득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